다산은 두 아들을 훌륭한 선비로 키우고 싶었다. 그러나 아버지의 교육이 한창 필요할 때 두 아들은 아버지와 멀리 떨어져 지내야만 했다. 아버지로서 얼마나 마음이 쓰라리고 자신의 처지가 한스러웠을까. 다산은 아들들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독서를 강조하며 공부에 전념하라고 당부한다. 옆에서 바른 길로 안내하고 조목조목 가르치고 싶은 아버지의 애틋한 마음이 편지에 고스란히 드러나 있다. 아래는 다산이 아들들에게 보낸 편지 내용이다. 나는 천지간에 의지할 곳 없이 외롭게 서 있는지라 마음 붙여 살아갈 것으로 글과 붓이 있을 뿐이다. 문득 한 구절이나 한 편 정도 마음에 드는 곳을 만났을 때 다만 혼자서 읊조리거나 감상하다가 이윽고 생각하기를 이 세상에서는 오직 너희들에게 보여줄 수 있겠다 여기는데 너희들 생각은 독서에서 이미 멀리 떨어져 나가서 문자를 쓸데없는 물건 보듯 하는구나. 쏜살 같은 세월에 몇 년이 지나면 나이 들어 신체가 장대해지고 수염만 텁수룩해질 텐데 갑자기 얼굴을 대면한다 해도 밉상스러울 뿐 아버지의 책을 읽으려고나 하겠느냐. 너희들이 참으로 독서를 원하지 않는다면 내 저서는 쓸모없는 것이 되고 말 것이다. 내 저서가 쓸모없다면 나는 할 일이 없는 사람이 되고 만다. 그렇다면 나는 앞으로 마음의 눈을 닫고 흙으로 빚은 사람처럼 될 뿐 아니라 열흘이 못 가서 병이 날 것이고 이 병은 고칠 수 있는 약도 없을 것인즉 너희들의 독서는 내 목숨을 살려주는 것이다. 너희들은 이런 이치를 생각해 보거라. 새해가 시작되면 다산은 어김없이 집에 있는 아들들에게 편지를 보내 새해가 밝았으니 1년 동안 읽을 책에 대한 계획을 세우라고 당부했다. 책을 읽지 않아 말씨와 마음씨가 약삭빠르고 비천해질까 봐 늘 노심초사했다. 아버지의 뜻을 저버리고 뼈가 굳고 마음이 점점 거칠어져 보잘것없는 생활에 빠질까 걱정하는 마음이 편지에 고스란히 담겨있다. 너희들 집에 책이 없느냐? 몸에 재주가 없느냐? 눈이나 귀에 총명이 없느냐? 왜 스스로 포기하려고 하느냐? 영원히 폐족으로 지낼 작정이냐? 너희 처지가 비록 벼슬길은 막혔어도 성인이 되는 일이야 꺼릴 것이 없지 않느냐? 문장가가 되는 일이나 지식과 이론에 통달한 선비가 되는 일은 꺼릴 것이 없지 않느냐? 가난하고 곤궁하게 고생하다 보면 그 마음을 단련하고 지혜와 생각의 폭을 넓히게 되어 인정이나 사물의 진심과 거짓을 옳게 알 수 있는 장점을 갖는 것이다. 넉넉하지 않아 삶이 늘 궁색하고 초라해도 독서를 통해 훌륭한 성인들의 위대한 사상과 올바른 가치관을 배우면 세상을 바르게 볼 수 있고 판단할 수 있으며 주위에서 일어나는 만남과 사건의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안목이 생기는 것이다. 오늘은 다산의 독서 전략, 권영식 지음 중에서 함께합니다. 다산은 아들들에게 어려운 환경에서도 뜻을 이룬 사람들에 대해서도 알려주었다. 율곡 이이는 어머니를 일찍 여의고 어려운 가정환경을 참고 견디어 지극한 도를 깨쳤고, 우담 정시안도 세상 사람들의 배척을 받은 후 더욱 덕이 높아졌으며, 성호 이익도 몰락한 집안에서 이름난 학자가 되어 당대의 고관대작의 자제들도 미칠 수 없는 훌륭한 업적을 남겼다며 아들들에게 어려운 상황 때문에 포기하지 말고 독서와 공부에 집중하라고 당부했다. 훌륭한 선비가 될 수 있는 조건을 다 갖추었다며 부디 걸출한 선비가 되라고 말했다. 폐족은 부귀영화를 내다볼 수 없는 처지이기에 이런 환경이 오히려 학문의 근본 정신을 가리지 않아 깨끗한 마음으로 독서를 할 수 있으니 더 큰 인물이 될 수 있다고 자식들을 격려했다. 아버지의 이런 편지를 받고 책을 멀리 할 수 있는 자식이 과연 있을까? 눈물 어린 당부와 호소를 담아 책을 읽어야 하는 분명한 이유를 다산은 편지를 보낼 때마다 언급한다. 다산이 독서를 강조한 이유는 독서의 위대한 힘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독서는 비천한 사람을 품위 있게 만들고 무의미한 인생을 가치 있게 만드는 힘을 지니고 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사람에게 자신의 환경을 툭툭 털고 일어나 앞으로 걸어 나갈 수 있는 힘을 주는 것이 바로 독서다. 자연적으로 완벽하고 좋은 것에 사람들은 감탄하지 않는다. 무너지고 흠이 많은 것을 잘 다독거려 완전하고 보기 좋게 만드는 일을 볼 때면 사람들은 감동한다. 죽어가는 환자를 살린 의사를 명의라 부르고 위태로운 성을 구한 장수를 명장이라 칭한다. 정조가 죽은 뒤 불어 닥친 죽음의 칼바람 속에서도 다산은 세상과 사람을 원망하지 않고 18년의 피눈물 나는 유배 생활 동안에도 조금의 흔들림 없이 학문에만 정진했다. 그런 이유로 우리는 다산의 삶에 다산이 이루어낸 위대한 학문에 감탄하는 것이다. 다산은 아름다운 반전을 꿈꾸며 하루하루 치열하게 독서와 학문 속으로 자신을 내몰았다. 오직 글과 붓만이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패임을 알고 피를 토해내는 열정으로 자신을 채찍질했다. 이어지는 내용은 다산의 독서 전략으로 초서는 글로벌 인재의 창조적 책 읽기 방법입니다. 초서는 책을 읽다가 중요한 글이 나오면 곁에 쌓아둔 종이를 꺼내 옮겨 적는 것을 말한다. 다산은 학문에 보탬이 될 내용만 추려내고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은 건너뛰며 읽으라고 제시했다. 자식들에게 보내는 편지글에 다산은 초서에 대한 방법을 자주 언급하곤 했다.
다산은 초서의 습관을 들이면 핵심 내용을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으며 지식의 폭이 넓고 깊어진다는 것을 강조했다. 그리고 초서는 이미 다른 저작의 저술을 염두에 둔 독서법이라는 데서 전통적인 독서법과는 구별되며 자기 학문이나 사물에 대한 뚜렷한 관점이나 주관이 있어야 텍스트에 대한 경중을 구별할 수 있고 취사 선택도 용이해질 수 있음을 강조했다. 이를 통해 책을 읽는 사람의 주관적인 견해와 뚜렷한 목표의식이 초서를 제대로 할 수 있는 전제 조건임을 알 수 있다. 학문을 하는 데 있어 책 읽는 것 못지않게 책을 쓰는 능력도 중요하다. 다산은 초서를 통해 독서 능력과 저술 능력을 함께 키울 수 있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었다. 다산이 활용했던 초서는 책을 쓰기 위한 책 읽기이다. 어떤 책을 쓸지, 어떤 주제의 글을 쓸지 분명한 목표가 있기 때문에 여기저기 기웃거릴 필요가 전혀 없다. 그저 자신에게 필요한 내용을 찾는 일에 모든 에너지를 쏟으면 된다. 앞에서 언급한 대로 관심 분야를 정했으면 발췌를 하고 참고자료와 자신의 경험을 잘 버무려 맛있는 작품을 내놓으면 된다. 책을 읽는 목표를 분명히 세웠다면 이제 원하는 자료를 빠른 시간 안에 가능한 많이 찾는 일만 남았다. 찾고자 하는 내용을 포함한 책과 인쇄물들이 책상에 차곡차곡 쌓이면 우선 사전 독서를 시작한다. 사전 독서란 내용을 훑어보는 것을 말한다. 기본적으로 표지, 뒤표지, 책날개, 목차, 서문, 후기 순으로 읽는다. 핵심 내용이 무엇인지, 어떤 구성으로 되어 있는지, 기대하고 있는 내용이 실제 있는지 확인한다. 기대하지 않았는데 생각보다 쓸만한 내용을 발견하면 발췌해두도록 한다. 중요한 부분에는 포스트잇 같은 메모지를 붙이거나 밑줄을 그어두는 등 자기만의 방법으로 표시를 해둔다. 이 모든 일을 시간을 정해놓고 50분에 끝낼 수 있도록 긴장하면서 진행하도록 한다. 10분에 걸친 사전 독서가 끝났다면 이제 좌우 양쪽 페이지를 2초 안에 해결하는 양면 읽기를 시작한다. 양면 읽기의 핵심은 읽기가 아니라 바라보기다. 이 단계에서는 사진을 촬영하듯 좌우 양쪽, 즉 양 페이지 전체를 시야에 넣고 사진을 찍듯 재빨리 훑어보는 것이다. 5분이면 230페이지 정도의 책을 읽을 수 있다. 처음에는 한 줄의 문장도 기억나지 않을 수 있다. 하지만 전체적인 인상이나 키워드, 도표, 일러스트 등은 머릿속에서 이미지로 변환되어 남게 된다. 처음에는 잘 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러나 훈련을 거듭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뇌의 입력 구조가 바뀌게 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다. 포토리딩은 문자를 보는 동시에 뇌 스스로 이미지를 발생시키도록 체질을 개선하는 것이다. 읽으면서 필요한 부분에는 계속 표시를 한다. 핵심 읽기는 처음부터 끝까지 단숨에 읽어 내려가면서 핵심 키워드를 찾으며 읽는 방식이다.
쭉 훑어보면서 필요한 부분에 포스트잇 등을 붙이거나 자신만의 표시를 해둔다. 이 단계에서는 결코 머뭇거리거나 기웃거려서는 안 된다. 금방 이해가 되지 않거나 의문이 풀리지 않는 부분이 있더라도 표시만 해두고 뜸을 들여서는 안 된다. 적진을 향해 돌진하는 군사처럼 흔들림 없이 전진해야 한다. 한 권의 책을 진지하게 다루기보다는 빠른 시간 안에 자신에게 필요한 단물만 빨아먹기 위해 꿀이 있는 장소를 찾는 느낌으로 책을 읽는다고 생각하면 이해하기가 쉬울 것이다. 양면 읽기와 핵심 읽기는 각자의 취향에 맞는 방법을 선택해서 활용하면 된다. 낚아채기는 대략 20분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데 상당한 집중력을 요구한다. 비유하자면 포식자가 공중에서 포착한 먹잇감을 낚아채는 단계다. 전체를 파악하면서 부분을 본다는 의식이 중요하다. 그러면 전체의 20%만 읽고서도 80%의 정보를 얻을 수 있다. 한 권의 책 속에는 많은 정보가 있다. 하지만 독자에게 필요한 정보는 얼마 되지 않는다. 사전 독서와 단번에 끝까지 읽기를 통해 표시한 부분만을 정독해도 충분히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 낚아채기에 익숙해지면 책 읽는 속도가 빨라질 뿐더러 원했던 정보를 간파하는 속도와 정확성도 높아진다. 한 권의 책에서 하나의 키워드만 얻을 수도 있고 얇은 유인물에서 진귀하고 엄청난 양의 정보를 얻을 수도 있다. 자신의 목적과 책의 내용이 완벽하게 일치될 때 낚아채기는 즐거워진다. 낚아채기는 목적이 분명할 때 활용하는 책 읽기다. 당장 보고서를 써야 하거나 하나의 주제로 발표를 해야 하거나 강의를 준비할 때 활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다. 낚아채기를 통해서 필요한 먹잇감을 찾아내면 먹잇감을 손질해야 한다. 요리의 시기와 종류에 따라 재료를 알맞게 손질을 하고 냉장 보관이나 냉동 보관을 하듯이 말이다. 예부터 베껴쓰기는 둔재를 천재로 만드는 독서법으로 알려졌다. 다산은 기록을 중요하게 여겨 책을 읽으면서 의심나는 부분이나 새로 깨달은 점은 잊어버리지 않도록 빨리 기록해 두었다. 또한 필요해서 따로 뽑아 챙긴 내용들은 베껴쓰기를 통해 완벽하게 자신의 것으로 만들었다. 손으로 직접 베끼든 자판으로 두들기든 방법은 자유로이 선택할 수 있다. 다만 베껴쓰기는 생각보다 쉽지 않으며 자기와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사람만이 지속할 수 있다. 베껴쓰기에 비하면 읽는 책에 밑줄 긋고 색칠하고 읽은 흔적을 남기는 일은 쉽다. 베껴쓰기는 글을 잘 쓰기 위한 방법보다는 글을 잘 읽게 하는 방법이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베껴쓰기를 잘하면 좋은 글을 쓸 수 있게 된다. 다산 말고도 베껴쓰기의 중요성을 강조한 사람이 또 있다. 다산과 동시대 사람으로 정조의 인정을 받았던 서자 출신의 실학자 이덕무이다. 그는 서자 출신이어서 과거에 응시할 수 없는 처지였지만 날마다 책을 읽으며 자신을 지키고 세상을 이롭게 하려고 노력했다. 못 보던 책을 처음 보기라도 하면 하루 종일 얼굴에서 웃음이 떠나지 않고 밥을 먹지 않아도 배가 고프지 않다고 할 정도로 책을 좋아했다. 눈병이 걸려 눈을 뜰 수 없었음에도 실눈을 뜨며 책을 읽었고 동상에 걸려 손가락 끝이 부어 피가 터질 지경이었지만 책을 빌려달라는 편지를 쓸 만큼 독서에 대한 열정으로 가득했다. 요즘은 인터넷만 들어가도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다. 그리고 다양한 정보기기를 통해 쏟아져 나오는 정보에 쉽게 접근할 수 있다. 문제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이를 활용하느냐이다. 똑같은 사람과 사물, 사건을 보더라도 거기에서 얻는 정보와 깨달음은 사람마다 다르다. 끊임없이 자신을 가꾸고 다듬고 훈련시키지 않으면 당장 눈앞에 보이는 이익을 탐하기 쉽다. 남을 위한 결정, 후대를 위한 선택, 세상을 살리는 도전을 하기 어렵다. 우리 사회만 보더라도 깊이 있고 운치 있는 사람은 도외시되고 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개인의 이익이 기준이 되어 그것을 얻기 위해 재빨리 판단하고 움직이는 사람들을 앞서가는 사람들이라며 칭찬하고 있다. 이러한 때에 글쓰기를 강조하는 까닭은 정신없이 흘러가는 분주한 삶 속에서 내가 무엇에 관심이 많은지, 어떤 것을 위해 시간 낭비를 하고 있는지 자신을 점검할 수 있는 좋은 방법 중 하나이기 때문이다. 글을 쓴다는 것은 다른 사람과 공유하고 싶은 내용을 많이 축적했다는 의미이며 사람들과 세상을 향해 소리쳐 말하고 싶은 것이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요즘은 문장 실력으로 글을 쓰는 시대가 아니다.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조금만 노력하면 누구나 글을 쓸 수 있고 책을 낼 수 있는 시대다. 하지만 누구도 잘 실행하려고 하지 않는다. 그런 만큼 글을 쓴다는 것은 제대로 공부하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평생교육과 다양한 지식의 필요성이 강조되고 있는 이 시대에 공부의 가장 좋은 방법은 글쓰기라고 생각한다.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고 싶다면, 많은 사람들을 움직이는 영향력 있는 리더가 되고 싶다면 글을 쓸 수 있어야 한다. 지금은 누구에게나 가능성이 열려있는 시대라서 누구라도 전문가가 될 수 있고 글을 쓸 수 있는 시대다. 작은 가게의 사장님, 평범한 가정주부 및 회사원도 얼마든지 기회가 열려있다. 글을 쓰고 더 나아가 책을 쓰는 일이 더 이상 소수의 영역이 아닌 것이다. 다산이 수많은 책을 쓸 수 있었던 것은 사물을 깊이 보는 안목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 안목은 독서에서 비롯되었다. 독서에서 비롯된 사색을 통해 시대를 보는 안목과 통찰력을 갖게 된 것이다. 지금은 다산이 살던 시대보다 여건이 좋다. 관심 주제를 갖고 연구하고 공부하는 사람들에게 인터넷은 지식을 얻고 정보를 보충하는 중요한 창구가 된다. 누구나 클릭 한 번으로 원하는 정보를 얻을 수 있다. 하지만 그 내용을 어떻게 소화시키느냐에 따라 결과는 달라진다.
그냥 한번 읽고 쓱 지나친다면 쓰레기통에 바로 버려지는 일회용품이 될 것이고, 걸러 올린 내용을 잘 활용하여 내 것으로 체화시킨다면 의미 있는 작품이 탄생할 수도 있을 것이다. 하버드 대학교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한 학생들에게 한 기자가 희망이 뭡니까? 라고 묻자 대부분이 지금보다 글을 더 잘 쓰고 싶습니다. 라고 대답했다고 한다. 그들은 공부를 하면 할수록 글 쓰는 능력이 더욱 절실해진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깨닫고 있었던 것이다. 지식 생산자들에게는 자신의 지식을 글을 통해 일목요연하게 전달하고 싶은 욕구가 있다. 글 쓰는 능력이 없다면 아무리 훌륭한 지식을 얻었다 하더라도 세상에 알릴 방법이 없다. 이런 의미에서 본다면 글을 잘 쓰면 그만큼 더 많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것이다. 미국의 명문대학에서는 하나같이 글쓰기 교육을 강조한다. 리더가 하는 일 중 가장 중요한 것이 글을 쓰는 것이기 때문에 글쓰기 교육에 심혈을 기울인다고 말했다. 인터넷 홈페이지와 이메일, 블로그, 미니홈피, 인터넷 카페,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등 인터넷 문화가 급속도로 발전하면서 이제는 누구나 글쓰기가 일상화된 시대가 도래했다. 페이스북, 카카오스토리에 일상적인 글을 남기며 많은 사람과 공유하려고 든다. 업무 환경도 이에 맞춰 많이 변화했다. 중요한 것은 이제 글쓰기가 누구에게나 필수적으로 갖춰야 할 생존 전략이 되었다는 점이다. 책을 읽고 꾸준히 메모 및 발췌를 하고 독서 노트를 작성해온 사람이라면 글을 쓰거나 책을 쓰는 일이 어렵지 않을 것이다. 한 분야의 책을 20권쯤 읽고 나면 나도 책을 쓰고 싶다는 생각도 든다. 나 역시 독서법에 관한 책을 50여 권 읽으니까 책을 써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자연스럽게 책을 써보라고 권유하는 사람도 만나게 되었다. 글을 쓰고 책을 내는 일은 작가나 박사, 전문직에 일하는 사람들만의 고유 영역이 아니다. 누구나 책을 쓸 수 있는 시대다. 꾸준히 책을 읽고 독서노트를 작성한다면 관심 분야가 있고 그 분야에 대한 책을 탐독하고 연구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책을 쓸 수 있다. 자신이 갖고 있는 생각, 경험, 지식, 지혜를 담아 책을 쓴다면 자신뿐 아니라 누군가의 인생에 의미 있는 큰일 한 가지를 하는 셈이다. 지금까지 다산의 독서 전략, 권영식 지음 중에서 함께했습니다. 오늘 제가 이 책을 발한 것은 정말 행운입니다. 제 인생의 할 일을 알려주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했는지요? 오늘의 행운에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